요나서 강해 열네 번째 시간으로 물고기 뱃속의 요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보길 원합니다. 이 요나서는 많은 사람들이 이제 구약에 나오는 선교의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방인을 향한 하나님의 관심과 사랑이 물론 이 요나서에 잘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이 요나서는 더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이 어떻게 변화시켜 나가시는지를 보여주고자 기록된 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한 절 한 절 이 요나의 모습을 또 하나님이 어떻게 개입하시는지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의 인생 가운데 나타나는 그 하나님의 섭리적 개입과 또 우리를 하나님 백성처럼 만들어 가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목적이 어떤 식으로 나타나고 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이 한 절에도요, 하나님이 성도를 변화시키시기 위해 어떤 식으로 우리 인생에 개입하고 계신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권능을 보이심으로 성도를 변화시키십니다. 오늘 십칠 절에 보시면 그냥 물고기가 아니라 큰 물고기라고 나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래서요, 이 물고기가 고래나 혹은 다른 종류의 그런 아주 고래와 비슷한 큰 물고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여기 나오는 이 큰 물고기라고 하는 단어는요, 단순히 이렇게 고래 같은 그런 물고기가 요나를 삼켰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권능이 어떤 것인가를 보여주고자 사용된 것입니다. 이 요나서에는요, 이 큰이라고 하는 히브리어로 가돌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단어가 열네 번이나 사용됩니다. 이 단어들은요, 하나님의 사랑, 또 하나님의 권능, 또 그런 하나님의 크신 권능과 사랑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을 보여주기 위해 일부러 반복해서 사용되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가 사용되는 가장 중요한 용례 중에 하나가 바로 요나서 사 장 십일 절에 나오는 이런 구절입니다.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이 요나서에는 니느웨를요, 악한 성읍이나 멸망당할 성읍이라고 부르지 않고요, 항상 큰 성읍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그 성이 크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이 성 안에 있는 그 많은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기 위해 이 성을 큰 성읍이라고 계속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요나서에는요, 하나님의 권능이 얼마나 큰가를 보여주기 위해 자주 크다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요나서 일 장 사 절에도요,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하나님이 그냥 바람을 보내시거나 그냥 폭풍을 보내신 게 아니라 큰 바람을 보내셨고 큰 폭풍을 보내셨다고 성경이 묘사하는 이유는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시키시기 위해 어떻게 세상을 주관하시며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권세를 개입하고 계신가를 강조해서 보여주기 위해 일부러 크다라고 하는 단어를 쓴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 물고기가요, 단순히 뭐 다른 작은 물고기보다 큰 고래와 같은 물고기라는 표현으로 큰 물고기라고 쓴 게 아니라 이런 하나님의 무한한 권능, 이 세상에 어떤 것도 다스리실 수 있는 권능, 그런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시고자 개입하시는 그 하나님의 권능을 보여주기 위해 이 크다, 가돌이라고 하는 단어를 반복해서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요, 이런 큰 권능으로 하나님의 백성들과 세상 가운데 개입하시면요, 당연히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해야 마땅하냐면 요나서 일 장 십육 절에 나오듯이요, 바로 요나와 함께 배에 타고 있던 선원들의 모습과 같은 반응을 해야 마땅합니다. 그 사람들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고 서원을 하였더라. 바로 여기 크게 두려워하다라고 하는 이 크다라는 단어도 또 가돌이 사용돼서 이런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권능이 개입되게 될 때 사실 사람은 그 무한하시고 강하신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나님을 크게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나는 사실 하나님께 어떻게 반응하냐면 요나서 사 장 일 절입니다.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한글로는 매우라고 번역되어 있지만 이 단어도 똑같이 가돌이라고 하는 히브리어가 사용돼서 하나님께 아주 크게 성내고 싫어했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큰 사랑으로, 하나님의 큰 권능으로 이 세상에 개입하시고 하나님 백성에 개입하셔서, 아니 믿음이 없던 이런 선원들까지 크게 하나님께 반응하며 돌아오는데, 하나님의 선지자며 하나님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이 요나는 오히려 하나님께 크게 화를 내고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백성의 삶에 드러나는 하나님의 크심과 우리의 지극히 악함을 대조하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 있는 그 뿌리 깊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거부, 내 뜻대로 살고 싶은 완악함, 내 생각과 다르면 하나님을 향해서도 화를 내고, 아니 그 화가 아주 강한 화로 하나님을 향해 반응하는 것 같은 이런 모습을 보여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대조되는 우리 좁디 좁은 마음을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권능에 반대하는 사실 가장 강력한 모습이요, 사실 요나가 이렇게 화를 낸 것보다 요나서 일 장 십이 절에는 이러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라. 사실 요나가 여기서요, 나를 바다에 던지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한 것은요, 이 선원들이 너무 걱정돼서 아, 나라도 이렇게 희생을 해야 이들이 살겠구나 라고 해서 바다에 던지라고 한 것도 아닙니다. 아니, 하나님 앞에 너무 죄송스러워서 아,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반역했으니까 내가 이렇게 죽어야 마땅한 존재야 라고 생각해서 바다에 던지라고 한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바다까지 쫓아와 자기를 괴롭히고 자기를 막아서는 그 하나님에 대해 너무너무 화가 났기 때문에 결국 자기를 차라리 하나님 앞에서 죽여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하지 말려고 그렇게 바다에 던지라고 한 것이죠. 이게 바로 하나님이요, 우리 인생에 개입해 오실 때 나타나는 우리 근원적인 그런 모습입니다. 처음에 사실 예수를 믿을 때는요, 마치 선원들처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이 이렇게 놀랍게 크신 분이라는 사실 때문에 감탄하고 하나님께 경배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사실 근데 신앙이 성숙해 갈수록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서 요구하시는 게요, 너무너무 귀찮고 너무 싫고 내 뜻과 내 원하는 대로 내 인생을 주관하시지 않는 것에 대해서 반박하는 그런 마음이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요, 포기하지 아니하시고요, 계속해서 우리 인생을 찾아오셔서 개입하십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크심과 반대되는 그런 작고 초라하고 강팍한 존재인가를 드러내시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은요, 하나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 어떻게 개입하시냐면 두 번째로 하나님은 섭리적으로 개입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요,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셨다라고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이 예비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도 이 요나서에 반복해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예비하다라는 히브리어는요, 마나라고 하는 히브리어를 사용하는데요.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을 이렇게 변화시키시기 위해 모든 것들을 준비하시고 그 준비대로 목적을 이루시는 방식대로 개입하고 계심을 보여주기 위해 이 마나, 준비하다라는 이 단어를 반복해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준비하셨냐면요, 첫 번째는 큰 물고기를 준비하십니다. 그런데 이 물고기는 어떤 역할을 했죠? 사실 요나는 바다에 빠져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근데 그 죽음 가운데 하나님이 큰 물고기를 이미 준비하셔서 그 죽음 가운데 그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 인생에 개입해 오실 때가 많이 있어요. 정말 죽은 것 같은, 도대체 하나님이 개입하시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에 처한 자들에게 하나님이 그렇게 구원의 길을 여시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들이 주로 언제 있죠? 보통 이제 신앙의 초기에. 그래서 그때는요, 기도, 아주 작은 기도만 해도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마음으로 하나님, 내가 이게 필요한데요. 그런데 하나님이요, 그것들을 정말 기도에 응답하셔서 주시는 경우들 많이 있습니다. 저도요, 제 인생에서 하나님이 제 기도에 가장 잘 응답하시고 정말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구나 하고 눈물을 흘렸던 게 이십여 년 전. 네. 그때는요, 어, 정말, 아, 정말 하나님 너무너무 내가 돈도 없고 필요한 게 많은데 하나님 정말 제게 이것 좀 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응답하신 경우가 너무너무 많았어요. 어떤 날은 정말 돈이 없어갖고 이제 구두가 다 빵꾸가 나갖고 비 오는 날인데 바닥에 다 물이 철철 해갖고 과외집을 가야 되는데 이 구두가 다 젖어버린 거예요, 양말이랑. 근데 굉장히 곤란하더라고요. 남의 집에 들어갔는데 그 젖은 양말로 들어갈래니. 그래서 마음에 하나님, 아, 예, 저도 이렇게 돈이 좀 풍족해서 좋은 구두, 물 안 새는 구두 좀 샀으면 좋겠어요. 아, 그런 마음으로 그 이제 과외집에 들어갔더니 그 과외 하시는 집의 이제 아저씨가 기다리시다가 저를 보더니 갑자기 그러는 거예요. 아유, 학생, 내가 지난주부터 학생 오기를 기다렸는데 지난주엔 시간이 안 맞았네 하면서 갑자기 가슴에서 구두표 하나를 꺼내시더니 구두표를 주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얼마나 감동이 되든지요. 와, 하나님이 여기 구두를 예비하고 계셨구나. 내가 이렇게 가면서 하나님 정말 구두가 필요해요 그랬더니 나한테 꼭 필요한 걸 주셨구나. 그런데 이제 그때 그 구두표를 가지고 그래서 이제 금강 그 구두점에 갔습니다. 여기는 아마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이 물 새는 구두였으니까 이제 물 안 새는 방수 구두를 찾았어요. 왜냐하면 비 오는 날에도 이렇게 구두가 이제 물이 안 새야 좋을 거 아니에요. 그래갖고 어, 있대요. 그런 구두가. 물이 절대 안 새는데요, 이 구두는. 그래서 이제 그 구두를 샀습니다. 야, 정말 신났다. 아, 근데 또 이게 문제가 있더라고요. 물이 안 새니까요, 바람도 안 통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갖고 비 오는 날은 너무 좋은데 평소에 신고 다니니까 바람이 안 통하니까 발이 그냥 열이 차갖고요. 막 발 아래서 조금만 걸으면 막 불이 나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참 마음으로 그때 참 하나님한테 이렇게 내가 간구해서 얻었지만 참 이렇게 지혜가 없었구나 생각했는데, 아, 요즘은 그래도 기술이 많이 좋아져서요. 이렇게 물은 안 들어오는데 바람은 통하는 그런 방수 구두들이 나왔더라고요. 네. 근데 벌써 이십 년 전이니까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요, 우리 인생 가운데 이렇게 정말 죽음 가운데 그런 구원의 수단을 베푸실 때가 있습니다. 또한요, 요나서에는 하나님이 언제 무엇을 예비하셨는지 요나서 사 장 육 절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하나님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머리로 위하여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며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박넝쿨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였더니. 사실은 이건 요 장면만 보면요, 마치 하나님이 우리 요나가 너무 괴로워하니까 그 괴로움을 면케해 주시기 위해 개입하신 것처럼 보입니다. 여기도 하나님이요, 그냥 박넝쿨이 자라게 하신 게 아니에요. 예비하셨다라고 하는 특별한 단어를 사용합니다. 근데 이 예비라는 단어는요, 항상 하나님의 목적에 부합한 개입을 이야기할 때 쓰는 단어예요. 하나님이 그냥 보시다가 어? 아니 지금 저렇게 뜨거운 데 앉아있는데 너무 힘들겠네, 안 되겠다. 그래서 그냥 그에게 박넝쿨을 주신 게 아니라요, 하나님이 목적하신 어떤 목적에 부합한 방식으로 미리 계획하셨다, 개입해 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도요, 그러세요. 그냥 이렇게 보시다가 우리가 힘드니까, 아, 쟤 너무 힘들겠네, 안 되겠다, 누구를 좀 보내서 쟤를 도와줘야지. 아, 쟤가 지금 너무 어려우니까 내가 저렇게 도와줘야지. 아, 쟤가 저렇게 열심히 기도하니까 내가 지금 도와줘야지. 하나님은 그렇게 반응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요, 꼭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계획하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완성이라고 하는 목적을 향해 늘 일관되게 개입하십니다. 이런 개입을 신학적인 용어로 섭리적 개입이라고 불러요. 하나님이 그래서 어떤 때는요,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도 응답 안 하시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는 거고요. 어떤 때는요, 하나님이요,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개입하시지 않고요, 하나님이 원하는 방식대로 개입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 하나님 백성을 완성하시고자 하는 목적에 따라 늘 일관되게 개입하시기 때문이에요. 여기서도요, 단순하게 보면 요나에게 더위를 피하게 하기 위해 개입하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궁극적 목적으로는요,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대비되는 그 요나의 좁디 좁은 자기 중심적 모습을 폭로하시고자요, 이런 방식으로 개입해 오신 것이에요. 요나가 여기서 너무 기뻐하던 이 장면, 왜 이렇게 기뻐했죠? 바로 자기 편리가 자기에게 확장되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안락하기를 원했는데 그 안락이 주어졌어요. 하나님이요, 때로는 우리 인생에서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안락을 주실 때도 있어요. 그런데 어떤 때는 또 안 주시기도 해요. 그게 하나님이 변덕스럽거나 하나님이 내가 기도를 많이 해서 어떤 때는 그렇게 안락함을 우리에게 주시고 어떤 때는 그렇지 않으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요, 다 목적이 있으셔서 그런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 인생에도요, 이렇게 평안한 기간을 주실 때가 있어요. 그런데 때로는요, 하나님이요, 고통스러운 과정을 지나가게 하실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이게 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어떤 목적을 위해서요? 우리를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완성된 목적을 향해 그렇게 변화될 수 있도록 말이죠.
그래서요, 이런 개입이 그 다음에 어떤 개입으로 이어지냐면 요나서 사 장 칠 절입니다. 하나님이 벌레를 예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시니 시드니라. 하나님은요, 박넝쿨이라고 하는 잠시의 안락을 또 금방 뺏어갈 수 있는 벌레조차 예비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일 장에서요, 아주 큰 그런 규모로 요나 인생에 개입하세요. 하나님이요, 큰 바람을 막 부세요. 하나님이 큰 폭풍을 보내세요. 또 큰 물고기를 준비하세요. 그런데 사 장에 가니까요, 하나님이 이젠 아주 나무 한 포기에 불과한 그런 박넝쿨 하나를 자라게 하시고요. 아니, 그리고 벌레 한 마리를 준비하세요. 우리 하나님은요, 이렇게 하나님 백성의 변화를 위해 어떤 땐 세상 전체를 뒤흔드시는 것 같은 그런 일을 행하세요. 어떤 때는요, 또 아주 사소한 것을 통해서 우리 인생에 개입해 오세요. 그런데 다 목적이 뭐예요? 요나 이 한 사람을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가 가르치시기 위해서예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반대되는 그 요나의 좁은 마음과 자기 중심성을 폭로하시고자 하시는 거예요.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사실 무척 외로운 시기를 많이 보냈습니다. 이렇게 미국에 있으면서 정말 하나님이 은혜를 많이 저한테 주셨는데 너무너무 참 외로운 거예요. 아무도 나를 알아주는 사람도 없고 또 아무도 인정받지도 못하고 나는 너무 무능하고 정말 내가 할 수 있는 게 여기서 무엇일까 이런 생각이 들고 정말 그런 생각이 있는데 이제 거기서 저를 아는 사람들 가족에게 저희 가족의 상황을 알리기 위해 이제 싸이월드에다가 홈페이지를 만들고 거기에 이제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런데 한번 어쩌다가 제가 이제 밤에 이제 글을 쓰다가요, 너무 막 눈물이 나오면서 글이 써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유학의 슬픔과 아픔, 이 정말 자기 부인의 과정을 눈물로 이제 거기 글을 썼습니다. 제가 읽어봐도 너무 감동적으로 썼어요. 너무 막 울면서 썼거든요. 엉엉 막 그걸 쓰는데 울음이 막 복받쳐갖고요. 그래갖고 써갖고 올렸는데요. 아, 그게 정말 그런 마음이 담긴 글이니까요. 굉장히 많이 이제, 어, 퍼졌습니다. 웬만한 유학을 준비하는 이런 카페에 다 그 글이 퍼지고요. 그래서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도 저는 이제 거기서 하나님이 유학을 통해 도대체 무엇을 하시는지 또 유학이란 게 어떤 의미인지 그냥 정말 하나님 이야기를 쓴 건데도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도 그 글을 퍼가서 자기 뭐 블로그에 올려놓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이지선 자매 이제 화상당에 이렇게 그 미국에 지금 유학 중인 그 자매도 자기 블로그에다 제 그걸 퍼가갖고 아, 이 김일승 목사님의 이 유학에 가는 글 자기가 읽은 것 중에 제일 감동적이라고. 그래서 제가 야, 이렇게 무명으로 있으면서도 이렇게 글만 잘 써도 사람들에게 이렇게 인정을 받을 수 있구나.
그래갖고 그 다음에는요, 제가 정기적으로 글을 쓰기 시작했어요. 또 이제 다른 글들도 이렇게 사람들에게 좀 퍼졌으면 좋겠다. 근데 이제 그런 감동이 없는 거예요. 그때 한 번 그랬지. 그래도 사람들이 이제 제가 글을 쓰면 거기다 와서 답글을 달고 그랬습니다. 아, 뭐 목사님 은혜로워요. 그래서 이제 그거 보면서 제가 이제 일주일에 꾸준히 내가 하나씩 써서 이렇게 올리면 이것도 훈련이고 연습이다. 그런데 이제 그게 한 이, 삼 개월 됐을 그 무렵, 그래서 다시 이제 싸이월드에 가서 글을 올리고 누가 내한테 답글을 달았는지 보려고 하는데 싸이월드가 안 열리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때가 마침 이제 십이월 이십오일쯤 되는 크리스마스 무렵이었습니다. 아, 그때가 되니까 이제 더 이제 외로운 거예요. 뭐 방학이 돼서 학교에도 아는 사람도 별로 남아있지 않고 뭐 여행 가고 한국 가고 우리 가족만 있고 이렇게 한데, 거기서더라도 이렇게 누군가 멀리서 아, 목사님 뭐 크리스마스에 어떠고 뭐 이렇게 좀 답글이라도 좀 달고 응원하고 그런 걸 좀 보고 싶어서 들어가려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렇지? 그 다음 날도 또 안 되고 그 다음 날도 또 안 되고, 아, 그러니까 더 자꾸 조바심이 일고 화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그 안에서 정말 누군가 내 글을 읽고 나에게 좀 응원도 해주고 나를 위로도 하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자꾸 안 들어가지니까 딴 건 다 돼요. 정말 뭐 어느 것도 안 되는 게 없이 다 되는데 그 싸이월드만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한 삼 주가 지나서야 싸이월드가 겨우 열렸습니다. 근데 그 과정을 통해요, 제가 또 회개하기 시작했어요. 아, 하나님은 나를 여기서 이렇게 광야에서 내가 얼마나 무명인 존재인지, 내가 얼마나 무능한 존재인지, 내가 정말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고자 여기다 놓으셨는데, 나는 이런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이 마음으로 내가 거기서 탈출구를 찾는구나. 이제 회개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회개를 하고 나니까 그 다음에 내 안에서 그렇게 조바심이 있던 마음, 내가 이렇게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그 마음이 얼마나 창피한 것인가 하나님 앞에서 많이 또 울면서 회개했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요, 그 삼 주의 기간 동안 대만인가 어디서 지진이 나갖고 이 케이블이 끊긴 거예요. 인터넷 케이블이, 해저 케이블이. 그래갖고 이제 그 케이블이 끊겨서 미국에 싸이월드가 안 되던 거였더라고요. 몇 개월이 지나서야 알았습니다. 제가 그걸 보면서, 야, 우리 하나님, 나 이거 깨닫게 하시려고 해저 케이블을 끊으시냐, 정말 너무 치사하다. 아, 그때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물론 뭐 저 때문에 해저 케이블을 끊으셨겠어요. 하지만 마치 요나처럼요, 어떤 때는 이렇게 큰 규모로 우리 인생에 개입해 오시기도 하고요. 어떤 때는 벌레와 같은 작은 것을 통해 또 우리 인생에 개입해 오세요. 하나님의 일관된 목적은 무엇이라고요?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이 좁은 마음, 하나님을 의존하지 못하는 죄악, 나를 드러내고 싶은 마음, 사람에게 인정받고 또 다른 것을 의존하는 마음을 다 드러내시고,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만 의존하는 그런 영혼을 가진 자로 만들어 가시고자 하는 일관된 목적으로 개입해 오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님이 무엇으로 개입하시죠? 요나서 사 장 팔 절입니다. 해가 뜰 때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임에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이다 하니라. 하나님은 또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십니다. 요나가 가지고 있던 유일한 보호책이라고 생각했던 박넝쿨이 사라져버리고 이제 하나님이요, 뜨거운 동풍으로 요나의 머리에 부세요. 얼마나 괴로웠으면 죽기를 간구합니다. 여러분, 근데 사실 그 박넝쿨 원래 없던 거예요. 원래 그리고요, 그 지역은요, 시로코라고 하는 이런 뜨거운 동풍이 자주 부는 지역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잠시 은혜를 베푸셨다가 그게 재고되고 나니까요, 그 자기 편리가 사라진 것 때문에 정말 죽고 싶을 정도의 그런 마음이 표출되기 시작한 것이죠. 여러분, 결국 무엇으로 만듭니까? 요나를 완전하게 무기력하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이렇게 힘이 빠지도록 완전히 무기력하게 우리 인생에 개입해 오실 때가 있어요. 왜죠? 여러분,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는요, 하나님처럼 되고자 선악과를 따먹기 때문에 그 이후에 계속해서 나타나는 경향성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의존하기보다는요, 나의 편리와 나의 능력과 나의 인정을 계속해서 의지하며 그것으로 자기가 하나님인 것처럼 생각하려고 하는 시도가 우리 안에 끊임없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 힘을 빼십니다. 우리가 이렇게 무기력한 존재가 되도록 어떤 때는 허용하세요. 우리 인생에서 그래서 내가 이전에는 나의 힘이라고 삼던 것, 내가 이전에는 그것을 가지고 나를 사람들 앞에서도 괜찮은 존재인 것처럼 드러내던 그 모든 것 다 힘이 빠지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그런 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는 하나님의 뜻대로밖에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일 수 있는 자리까지 하나님이 무기력하게 끌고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요나 인생에 개입하신 대로 우리 인생에서도 하나님이 이런 예비하신 대로 개입하십니다. 이것이 무엇이라고요? 섭리적 개입이고요. 이건 요나 때부터 지금까지 일관되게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을 바꾸시는 방법으로 개입해 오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히려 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더 많이 기도한다고요, 상황이 갑자기 변하거나 우리가 더 적게 기도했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통을 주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어떤 때는요, 이런 평안과 행복을 허용해 주실 때도 있고요. 어떤 때는 고난과 어려움을 주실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과정을 교차적으로 겪으면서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서 자기 존재의 모습, 하나님과 대조되는 우리의 모습을 계속해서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요, 또 어떻게 개입하시냐면요, 심판을 지나가게 하시는 방법으로 개입하십니다.
오늘 <clears throat> 십칠 절 본문에 보시면요, 큰 물고기가 요나를 삼켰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삼키다라고 하는 단어는요, 이 발라라고 하는 히브리어를 사용해요. 근데 이 단어는요, 단순히 원래 물고기가 삼키고 할 때 쓰는 단어가 아니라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보여줄 때 쓰는 단어입니다. 민수기 십육 장 삼십 절을 보세요. 만일 여호와께서 새 일을 행하사 땅이 입을 열어 그 이 사람들과 그들의 모든 소유를 삼켜 산채로 스올에 빠지게 하시면 이 사람들이 과연 여호와를 멸시한 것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이 삼키다 발라라고 하는 히브리어는 이런 죽음이 사람들이 생명을 빼앗아가는 것, 고통이 사람들을 파괴하는 것, 심판이 무섭게 임하는 것을 보여줄 때 쓰는 단어예요. 잠언 일 장 십이 절에도 그래서 스올같이 그들을 산채로 삼키며 무덤에 내려가는 자들같이 통으로 삼키자. 죽음이 찾아오는 그런 모습을 이야기할 때 쓰는 단어죠. 물고기가 삼켰다. 단순히 요나를요, 그냥 먹잇감으로 생각해서 먹었다라는 표현이 아니라 이렇게 요나의 인생에 이제 무서운 심판이 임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죠? 제일 중요한 목적은요, 바로 요나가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반역하는 그것에 대한 하나님이 징계, 곧 훈육의 과정으로 이런 심판을 이 땅에서 경험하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결국 요나는요, 결국 이 한 번의 과정이 아니라 또 반복되는 과정들을 통해 그 인생에 찾아오는 이런 고난의 그런 징계를 통해 그가 변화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요, 하나님 백성이 이 땅에서 이런 무서운 심판과 같은 과정을 경험하게 하시는 두 번째 중요한 목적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우리가 동참하도록 하시기 위한 것이에요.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오늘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삼켜 들어가 있던 기간을 밤낮 삼 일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밤낮 삼 일이 어떤 기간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후에 무덤에 들어가셨던 기간입니다. 바로 하나님은요, 예수님을 우리 맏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우리 큰 형님처럼 우리가 지나가야 될 고난을 그분이 다 담당하시고 우리에게는요, 그 과정 가운데 동참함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가 당하신 고난이 얼마나 크며 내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를 이 땅에서 잠시 경험하도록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요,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워노라.
자기 죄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 아니라 바울은요, 그 다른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까지 자기가 다 담당하는 그런 큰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모습으로 다른 교회를 위해 그 고난을 무릅쓴다고 이야기합니다. 바로 이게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을 향해 요구하시는 거예요. 내 죄 때문에 당하는 그런 고난의 심판뿐 아니라 나중에는 성숙해져서 다른 사람의 죄, 다른 사람의 허물, 다른 사람의 그런 고통하는 것까지 대신 같이 담당함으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이 힘겨워 쓰러질 때 그들을 함께 세워줄 수 있는 교회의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역할, 그 역할을 지금 이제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자들이 되도록 하시기 위해 우리 인생에서도 이런 고난을 지나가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요, 한국 속담에도 있잖아요. 과부가 과부 사정한다고요. 어떤 종류의 고난을 겪어본 사람은요, 그런 고난을 통해 결국 그런 고난을 지나가고 있는 다른 사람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의 마음, 배려의 마음, 긍휼의 마음을 갖게 됩니다. 결국 고난을 같이 짊어질 수 있는 사람은 누구만 할 수 있어요? 미리 지나가본 사람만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 인생에 이렇게 요나의 인생에 개입해 오셨듯이 똑같이 개입해 오세요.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개입을 받아들이고 지금 내 원하는 대로 하나님이 개입하시지 않는다고 낙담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계속 하나님의 은혜를 붙드시고 하나님의 일관된 개입을 믿으실 때 여러분 인생이 이런 아름다운 결말로 마무리되는 은혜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